잘 안 자라던 작물 식물닥터 피어라로 피어라. 꽃이 적게 피던 꽃나무 식물닥터 피어라로 피어라.
피어라, 피어라. 와, 꽃이 활짝 피었어요.
각종 방송, 언론, 드라마에도 소개된 식물 전문가 김홍권 박사 연구 개발. 무농약, 무독성, 건강 식물 영양제 식물닥터 피어라. 아시나요? 햇빛이 부족하면 반점, 누래지는 잎, 웃자람, 시들시들. 문제는 광합성과 영양 부족. 공인기관 테스트 통해서 직접 확인. 파릇파릇 열매도 주렁주렁. 옥상 공간 활용해 텃밭하는 분들도 무농약, 무독성 영양제라서 뿌린 후 바로 따먹어도 안심. 카페, 음식점 등의 테라스, 꽃과 화분을 늘 싱싱하게. 꽃집 운영하는 분도 장시간 싱싱하게 꽃과 화분을 유지하는 비법, 식물 닥터 피어라.
파릇파릇하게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젠 피어라 덕분에 걱정 없어요.
타버리기 쉬운 뜨거운 여름은 물론 햇빛 부족한 가을, 겨울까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쭉
피어라, 피어라. 와, 딸기가 빨갛게 익었어요.
시들하고 꽃도 안 피고 벌레 꼬이고 열매도 자잘자잘 잎도 작고 잘 안 자란다고요? 문제는 광합성과 부족한 영양.
맞습니다. 햇볕이 부족하고 영양분이 부족하면 아우, 시들시들 병들어가는 식물, 그리고 농작물. 이제는 식물 닥터 피어라만 뿌려만 주세요. 농약 성분은 제로! 송진이 가득한 소나무를 쪄서 만든 관솔 목초액을 비롯한 풍부한 영양분을 가득! 햇볕이 부족해도 마치 광합성 양이 늘어난 것처럼 엽록소 숫자가 늘어나는 효과! 안전한 무농약, 무독성이니까 마음껏 뿌린 후 바로 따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식물 닥터 피어라, 빨리 뿌려보세요.
식물 전문가 김홍권 박사 연구 개발. 송진 가득한 소나무를 쪄서 만든 신비의 목초액 함유. 무농약, 무독성, 식물 영양 성분. 광합성 양이 늘어난 것처럼 엽록소 함량 증가. 공인기관 테스트 통해서 직접 확인. 파릇파릇 열매도 주렁주렁.
피어라, 피어라. 와, 딸기가 빨갛게 익었어요.
실내 해가 부족한 곳에서 키워도 푸릇푸릇 야외처럼 싱싱쌩쌩. 꽃, 난초, 다육이, 관엽식물 가리지 않고 모두 모두 good! 열매가 잘 안 열렸던 작물도 무농약, 영양제 뿌려 바로바로 따먹는 기쁨.
뒷마당에 갖가지 쌈채소 키우는 텃밭 농사에 good! 무농약 채소 키워서 온 가족 푸짐푸짐! 씨쇼핑 식물 영양제 카테고리에서 판매 일 등을 달성한 바로 그 기업! 이미 수많은 판매 후기로 효과 인정! 식물 닥터 피어라! 천 밀리리터 대용량 한 통에 한 통 더! 스프레이까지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딱 만 원 추가 시 무려 천 밀리리터 한 통을 더!
식물닥터 피어라로 사시사철 화초도 작물도 건강하게 튼튼하게 키우세요.
정말 잘 자라지 않으면, 정말 꽃 잘 피우지 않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희석 불편 없이 식물 초보도 뿌리면 끝나는 식물 닥터 피어라를 꼭 확인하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